아, 이상하게 했어. 오, 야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나 죽은 거야? 나 저것도 안아줘야 되는 건 줄 알고. 씨발. 야. 어떡해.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성공하냐. 아, 맞다. 라이터 있죠? 맞죠? 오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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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안 들어가졌어! 봤잖아요! 저것을 easy. Easy get. Why? <laughs> Why? Why? Smart. What's your smart? Easy. E. 어, 야! 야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이고. 아, 저런. 아, 씨, 거머리 또. 아니. 아! 어, 씨. 와! 하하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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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! 안 돼! 아우. 아, 엄마. 아니, 이거 어떻게 하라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. 모르겠어. 아, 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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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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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왜지? <laughs> Why? 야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요. 어머, 어떡해요, 어떡해요, 어떡해요. 세상에나 마상에나. 어떡해요. 이걸 어떻게 도망쳐요. 어씨, 어디로 도망가야 돼? 어디로 도망가야 돼? 아, 어디로 도망가야 돼? 올라가! 여린아! 잘못했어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아! 야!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야! Nice! What? What? 아, 씨, 놀래라. 아! 아, 씨. 아, 웬일이야. 아, <laughs> 제가 잡았어요. 제가 잡았어요. 피해서 달리려고 했는데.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머, 야, 어떡해. 나 봤어. 야, 어떡해요. <laughs> Oh my god, no! 약간 둔하네. 씨발. 어떡해요. <laughs> 아, 야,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길을 못 찾았어. 씨. 아우, 씨. 열쇠가 어딨지? 엄마. 아, 씨발, 이쪽으로 도망가는 게 아니었어. 아니, 왜 점점 빨라지는 건데? 왜 점점 빨라지는 건데? 씨. 책상 밑으로 여기서부터? 아니, 아! 아, 아니잖아요. 어떻게 하는 거야?
어머, 어떡해. 어구. 안 돼, 오지 마.